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8월 2일 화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말씀 앞에서는 오늘의 여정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다시 펴고 읽고 또 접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큰 은혜이고 축복이지요. 오늘은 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하루를 다시 새롭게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어제와 오늘 보고 있는 이사야서 54장 55장의 말씀은 구원의 약속에 관한 아주 명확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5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다면 오늘 보시는 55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돌아올 것을 권면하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55장의 말씀은 초청의 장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읽다 보면 하나님의 심장의 박동에 들려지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구원의 자리에 값없이 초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초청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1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자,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돈 없는 자도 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 말씀을 히브리어 성경과 대조를 해보니까요. 오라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쓰였습니다. 한 절에 세 번이나 쓰였어요. 하나님의 마음의 외침이 들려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쓰인 할라크란 말이 오다라는 뜻으로 이게 쓰였는데 원래 이 뜻은 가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또 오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특히 성경에서 중요한 뜻으로 많이 쓰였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뜻으로 또 쓰일 때 할라크라는 말을 씁니다. Walk with God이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할라크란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스스럼 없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에덴에서의 하나님과의 동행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할라크의 복된 여정을 상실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는 하나님과의 할라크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친히 다시 회복시키시는 여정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회복하기 위한 조건은 바로 누군가가 우리의 죄, 인간의 죄를 대속해주는 길밖에 없습니다. 짐승을 잡는 제사를 통해서 회개의 길을 열어주셨는데도 인간은 그 죄로 인해서 그 은혜조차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품으시면서 외치는 장면이에요. 목마른 자도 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와서 값없이 사서 먹어라. 값없이 사서 먹으라 라는 말은 은혜로 돌아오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앞에 나오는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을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시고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들려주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잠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약 700여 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누구 생각이 나시죠? 예수님이 생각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의 모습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돌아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와 함께 다시 동행하자라는 말씀으로 들려집니다. 3절을 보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 귀한 구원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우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를 위해서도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도 확실한 은혜이다라고 오늘 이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이런 구원의 은혜는요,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세상에 주어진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5절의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말씀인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어서 지금 너희가 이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들을 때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을 찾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이어지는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은 바로 오늘이 그 구원의 말씀을 다시 들을 때이기 때문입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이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가면 할라크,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정을 우리가 재확인하고 복된 동행의 여정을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깨닫고 그래서 알고 믿습니다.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할라크, 바로 동행의 의미를 우리에게 더 깊이 들려주고 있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심령에 찾아오셔서 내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고 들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돌아오라, 내게 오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나와 동행하자라는 하나님의 축복으로의 초청이에요. 이제 그 귀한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하자라는 말씀이 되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됨이 축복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잘 읽고 묵상해가면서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의 복된 여정, 동행의 여정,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며 우리가 누리는 복을 나누고 베풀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들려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웬 은혜입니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기를 먼저 원하셨던 주님, 그 말씀 따라 우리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 믿어 이렇게 동행의 여정을 순종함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여정 가운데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과 그렇게 뜨겁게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복된 인생 계속해서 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그렇게 은혜 받은 자가 되었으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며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